띵하! 안녕하세요, 띵장입니다. 저보고 논리와 성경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가죽교단 홍보대사님께서 굳이 언급하셔서 한 수 가르쳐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여기 이거 찔림 이곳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봐주세요. 저는 영상을 만들 때 이분이 하신 말씀 토대로 만듭니다. 발뺌하지 마시고 딴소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하신 말씀에 거짓이 없었으면 해서요. 역시 홍보대사 역할을 열심히 하셔서 그런지 홍보를 참 잘하셔서 본인 교회에 있었던 집회에 홍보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그런데 그 말 속에 진짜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이전에 이 홍보대사님께서 전광훈 목사님 하시는 일들에 그리고 그 하시는 말씀에 성경에 근거하지 않으면은 다 비진리라고 정의를 내린 적이 있어요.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본인 교회에 방언의 은사를 받고 싶은 분 이쪽으로 모이세요 하시면서 영상을 봐달라고 호소하신 것이 있더라고요. 이제는 채널이 날라가 버려가지고 남아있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또 그 영상을 다운받아 놨죠. 조회수 올려주기 싫어서 들어가자마자 일단 다운부터 받아요. 나도 유튜버다 이거야. 해당 내용은 이렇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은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방언을 받게 하는 은사는 없대요. 무슨 은사, 무슨 은사, 어떤 은사, 어떤 은사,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를 얘기하고 에베소서 사 장에 다스리고 구제하는 은사 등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이 계속 이야기한 게 뭐냐면은 방언을 받게 하는 은사는 분명히 없다. 그런데 이번 집회에 오는 이 김 목사님은 희한하게 손을 잡고 같이 기도하면은 방언이 터진대요. 희한하게 또 터진대요.
방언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목사님을 이번 주일 오후 예배 때 초청을 했어요. 김낙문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이 신학대학원 때부터 유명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방언을 받게 하는 은사는 없어요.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예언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지혜의 말씀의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믿음의 은사, 그 다음에 신유의 은사, 이렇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또 에베소서 사 장에 뭐 가르치는 은사, 다스리는 은사, 구제 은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일 때는 앞에 말한 고린도서 구 장의 이 아홉 가지 은사를 많이 얘기하죠. 근데 그 중에 방언을 받게 하는 은사는 없어요. 분명히 없어요. 그런데 이 김 목사님은 희한한 게 그때부터도 이게 딱 손을 잡고서 막 기도를 같이 하면은요, 방언이 터져요. 희한하게도 자꾸 기도하는 사람들마다 방언이 터져요. 그래서 이제 신대원 때 이것 때문에 굉장히 유명했던 목사님이십니다.
그래놓고 방언의 은사가 잘 나와요. 아니, 잡고 기도하면 안수하면 터져요.
그런데 목회를 하고 또 부흥회를 다니면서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이 방언의 은사가 잘 나와요. 안 잡고 기도하면은, 안수기도 해주면은 이 방언이 터져요. 이 방언의 은사가 잘 나와요. 안 잡고 기도하면은, 안수기도 해주면은 이 방언이 터져요.
이런 분을 초청해서 방언을 받게 하면은 좋겠다 싶어서 부르셨대요. 그리고 본인 스토리를 이야기하시는데
어, 제가 집회를 다닐 때도 방언이 많이 터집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받고 또 유튜브로 말씀 듣다가도 방언의 은사를 받고 그랬었거든요.
뻥이야.
아,
암... 여러분, 간증이란 것이 얼마나 어른스럽습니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 사람의 삶의 환경에 대한 조성하심과 이끄심, 그 놀라운 택하심의 이야기는 항상 아름답고 영광이 됩니다만 이분 걸 누가 궁금해하겠어요?
어? 물어본 사람? 궁금한 사람?
우리가 궁금한 것은 본인이 성경에 없으면 비진리라고 규정해놓고 성경에 있지도 않는 방언을 받게 하는 은사를 거론하면서 말까지 수정해가면서 집회를 열었느냐 이거예요. 왜? 기본적인 내로남불이죠. 조나단 목사님과 전광훈 목사님 뭐라 그럴 게 아니에요. 이번 영상은 부디 본인 또한 완전하지 않은 인간이며 지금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돌이켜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음 하는 영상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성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멍청하지 않아요. 쉽게 속아 넘어가지 않아요. 더 이상 자기 생각과 오만에 빠져나오셔서 악한 길에서 떠나셨으면 합니다. 방언을 받게 하는 은사는 없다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그 사건들이 성경에는 뚜렷이 나와 있어요. 신약시대에 대표적으로 일곱 교회가 있죠. 그 교회에 사도들을 파송합니다. 가서 무엇을 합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그러고는 뭐합니까? 말씀을 선포하고 딱 안수하니까 성령의 세례를 받고 방언을 하고 복음의 사자들이 됩니다. 성경의 근본이 아닌 글자에 얽매여서 이것이 은사다라고 규정하지 않았으니 은사가 아닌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역사의 흐름에 하나님의 손이 닿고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 혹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라고 합니다. 그러니 본인께서 직접 방언을 받게 하는 은사는 없다고 하셨으나 그 나타나는 사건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은사가 아니라고 단정짓지 마시고 영의 분별을 통해 자유함을 얻으셨으면 합니다. 너무 불쌍해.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홍보대사님 교회 앞에서 목 놓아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얼마나 의분으로 열심히 움직여주시는지 감사할 따름이에요. 저 청와대 앞에서부터 이 쓰레기 정부와 싸우면서 결과적으로는 지금까지 같은 길에 서서 움직여주고 계시죠. 그때도 지금과 같이 불의에 대한 의분으로 시작하여 전투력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거의 전투민족이야. 같이 겪었던 일들이 그게 보통 일이냐고요. 이게 문재인이랑 맞짱 떠, 청와대에서 노숙해, 밤새 보쳐서 목숨 걸고 용역들이랑 싸워, 지금은 매주 모이고 매일 모여서 복음의 진리를 위해 불의한 저 가죽교단의 패거리들 진상을 만천하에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예수한국 복음통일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 올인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얼마 전에 홍보대사 교회 앞에서 목소리를 내시다가 살해를 당할 뻔했어요. 옥상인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현장에 마이크를 받으려는 그 자리에 하늘에서 뭔가 무게가 나가는 물체가 그 현장에 계신 분을 향해 날라왔습니다. 영상 같이 보시죠.
아, 말, 말씀하신다고? 네.
뭐 떨어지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삼각대 누가 던졌나봐 위에서. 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어? 아이 뭐 하는 짓이야? 아이고 위에서 삼각대를 던져!
뭐 하자는 거야? 사람 다칠 뻔했잖아.
아니 떨어졌잖아 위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위에서 지금 떨어졌잖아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위에서. 사람 맞았으면 어떻게 됐냐고!
뭐가 떨어져 그래?
떨어졌잖아. 지금 주웠잖아. 지금 다 찍혔어. 아니 찍혔어 여기 내가 찍었어.
뭐가 뭐가 어디에 떨어졌냐고?
삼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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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고. 아니 거짓말 해봤자 소용없어. 찍혔다고. 아니 내가 찍었어.
아, 당신들 다리에 떨어졌냐고?
위에서 떨어졌잖아. 위에서.
어디에 떨어졌냐고?
서, 땅에 떨어졌잖아 땅에.
여 우리 집회 장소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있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고.
아, 여, 여 우리 집회 장소야.
길 가는 사람이 만약에 맞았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아니 길 가는 사람 맞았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고. 사람이 잘못될 뻔했다고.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저거 완전히. 아니 길 가는 사람이 맞았으면 어떻게 하냐고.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행인이 맞았으면 어떻게 하냐고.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이 사람이.
사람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위에서 바로 던진 거 아니에요?
위에서 떨어졌어. 위에서.
여기 막
위에서 삼각대가 떨어졌어요.
여기
조그만 사각대 삼각대 떨어졌어요 위에서. 예. 그게 만약에 지나가는 행인이 맞았어 봐요. 예?
떨어진 거 어디 있었어?
아 지사님들이 바로 치웠어요.
가져갔어요.
예, 빨리 빨리 갖고 와요. 카메라 찍었으면 갖고 와요.
떨어진 거 갖고 와요.
갖고 오라고 빨리. 무슨 거 찍혔다고 어차피 여기 찍혔는데 허위사실 막 야, 부러진 거 떨어졌으니까 갖고 오라고.
아, 그리고 거기다 던졌냐고? 여기, 여기 떨어졌는데.
아, 여기 여기 여기가 거기에요. 여기 여기로
아니 빨리 가지고 오라고요. 아니 카메라에 찍혔으니까 거짓말하지 마. 갖고 오라고.
던졌잖아요. 던졌잖아요.
아 던졌든 떨어졌든 간에 위험하니까 그걸 가지고 했으면 확실하게 해야지. 아 사람으로 어떻게 카메라 삼각대만 떨어져?
반대로 말을 해.
거기로 던질 거예요.
무서운 사람들이네 진짜.
거기로 던질 거예요.
완전히 깡패 집단이야 뭐야.
거기로 던질 거예요.
던졌죠? 분명히 던졌는데.
제가 위에서 떨어지는 거 못 봤어도 땅에 떨어진 거 찍었다고 내가. 예? 그러면 거짓말을 할 수 있어?
미안하다 그래야지 어떻게 저렇게
그러면 위에서 떨어졌잖아. 그러면 지나간 사람이 만약 맞았으면.
거기 떨어져 어떻게 거기로.
이씨요. 지나간 사람이 맞았으면. 아니 김영규님, 지나간 사람이 맞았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인도잖아 인도. 인도로 경찰서가 어디가 있어.
아, 이게 양아치들이네 이거. 어? 아 양아치들이네.
아주 열매들이.
이거 이거 선생님 잘 올리세요. 잘 올리세요.
아, 미안하다 그래야지. 아, 위에서 던지니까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거 살인미수입니다. 실수라고 해도 살인미수예요. 떨어진 내용물을 보면 셀카봉으로 추정됩니다. 이 셀카봉은 휴대폰을 거치시킨 다음에 촬영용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핸드폰은 없고 이 거치대 셀카봉만 날랐어요. 이게 실수라고만 보기에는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 셀카봉이 누구 것인지 아는 것 마냥 경찰에 넘겨지기 전에 저쪽 안희환 씨 패거리 사람이 얼른 주워가지고 증거인멸을 해요. 그러고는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다른 인간은 와가지고 뭐가 떨어졌다고 그래? 뭐가 어디 떨어졌다고? 하면서 모른 척합니다. 그 후에 셀카봉 어디 갔냐고 갖고 오라고 숨긴 거 다 봤다고 하니까 그 셀카봉을 주우신 인간은 교회 내부로 도망가 버리고요. 영상은 찍혔어요. 증거인멸하려고 해도 이거 못 피합니다. 경찰들은 잘 조치한다고 하는데 저게 조치한다고 되는 거예요? 사람이 다칠 뻔했잖아. 사람이 다칠 뻔했지만 다치지 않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면 이게 되는 겁니까? 경찰들 발 앞에 떨어져도 그럴 거예요? 그래서 해당 사건에 대해서 그 현장에서 목소리를 내시고 그 현장을 촬영하신 고난극복tv 이영석 형제님께 통화를 부탁드렸습니다.
요?
여보세요?
여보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영석 형제님, 저 띵장 장용준 전도사입니다.
아, 예, 예,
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어, 이번 나비돌 때 계속 집회 현장을 집중하느라 방송을 잘 못 봤었는데 삼 일 전에 보니까 그 예수비전 성결교회에 거기서 뭐 삼각대가 날라왔다고 영상을 봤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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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퍼날라 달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도 봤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영상을 제작 중에 있는데 잠깐 통화 괜찮으실까요?
예. 그럼요, 저- 괜찮죠.
예, 이거 일단은 저도 그 영상 올릴 때 같이 녹취로 해가지고 현장 사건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영상 올려가지고 빨리 퍼뜨려서, 이거 못해도 살인미수잖아요.
예. 예,
그 보니까 영상 보니까 그 해당 교회에서 무슨 난간 같은 것도 없고 전부 다 유리창에다가 위에 그냥 옥상만 딸랑 있던데, 이게 악의적으로 던진 게 아니면은 쉽게 떨어질 것 같지가 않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몇 가지 일단 질문 좀 드릴게요.
예.
네. 일단은 그 다치신 사람은 없었지만 많이 놀라셨겠어요.
그죠. 저도 그렇고, 뭐, 같이 옆에 계신 분이 고향에서 이제 개척교회 하시는 황병수 목사님이 놀랐죠.
어, 성함, 그 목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황병수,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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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할 때 병, 병수, 숫자, 수, 수, 물수 할 때 수, 예, 황병수, 수, 물수 할 때 수.
황, 정, 네. 아, 수, 황정수 목사님이요? 네네네. 그럼 떨어진 물건은 그 셀카봉으로 보이는데 맞던가요?
예, 셀카 본 것 같아요.
아, 그 영상에서 보니까 그 셀카봉을 이제 맞을, 그 맞을 뻔하신 분이 황정수 목사님이셨고, 네.
예,
그 영상도 보니까 차 위로 떨어졌던데 그 차량은 누구의 차량이에요?
그래서 차를 위에 떨어지는 걸 직접 찍지 못해서 누구 건지는 모르겠고, 거기 교회 관계자가 세워놓은 차겠죠.
네.
예, 장로님, 예,
아, 그쪽 교회 거, 그쪽 교회 누구 걸로 추정된다.
예.
예. 그 영상의 계속 내용은 보니까 경찰 측에서는 뭐 조치를 한다고 했는데 무슨 조치를 했나요?
아직까지는 뭐 조사만 하고 있고 연락 온 건 없어요. 그래서 계속 그 저도 전화를 했었고, 황병수 목사님 전화를 했어서 월요일 날 경찰서 한번 가보려고요.
네. 네. 음, 그거에 대해서 그 따로 고소라든지 무슨 조치를 취하셨어요?
그죠? 조치는 진작에 했죠. 조치한 지 일주일 다 돼가죠.
음, 살인미수로?
예. 다른 무슨 집회 방해 목적으로 뭐 삼각대를 던진 것 같다고 조사를
아, 그렇군요. 네네. 아, 집회방해까지. 오케이. 그러면 그 증거 물품을 보니까 숨기는 사람도 있던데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예. 혹시 여기 사랑제일교회도 왔었던 씨라고 잘 알죠.
그쵸. 그 헤세드 영상에 보니까 뭐 사, 자기니, 자기가 사랑제일교회에서 세례도 받았는데 뭐 교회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거 보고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딴 데 가, 거기로 갔다고 아, 이렇게 호소하시던 분이 계시던데, 어, 물건이 떨어졌냐고, 그 물건이 어디 떨어졌냐고 막 발뺌하시던 분들, 그 분도 있었는데 그분은 어떤 사람인지 아시나요?
예. 음. 네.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어디 떨어졌냐고 발뺌하던 사람이요?
네네.
그러니까 저기 그 저기 저쪽 안 예수비전교회 측에서 발뺌하는 사람 말하는 거잖아요. 그 장로 같은데 저기 신호승인지 뭐 뭔 호승인지 모르겠는데 장로 같던데 거기 무슨 무슨 회장?
그쵸, 그쵸. 음, 뭐 정확한 건 잘 모르시고.
예. 십 미터 떨어져, 십 미터 떨어졌다고 해서 막 거짓말하는 사람.
예, 맞아요.
거기 교회 장로 같아요. 거기 교회 장로인데 무슨 어디 무슨 회장 무슨 어디 회장인지 몰라. 신호승인지 신 그럴 거야 이름이. 근데 정확하게 몰라요 지금.
아, 그러시군요. 그럼 이, 어, 현재 살인미수급 사건에 대해서 해당 교회는 무슨 입장을 펴고 계세요?
거기는 뭐 그냥 아무 사과 없이 그냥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 유포한다고 그러고 헛소리만 한다고 그러고.
<laughs> 영상이 찍혀 있는데 허위 사실을 유포한대요?
예. 예. 그러니까 십 미터 떨어졌는데 무슨 어, 삼각대라고 거짓말을 치냐. 그리고 셀카봉인데 셀카봉이랑 삼각대랑 뭐 다른 게 뭐 있냐고.
어. 음, 이제 그 물, 이제 물건이 떨어진 사실은 둘째치고 뭐가 떨어지냐에 따라서 꼬투리 잡고 앉아 있는 거네요.
거짓말 치냐고 그러고. 네.
예. 그럼 그 당사자 범인은 못 찾았죠.
저 누가 던졌는지 음, 얘기를 안 해주니까 예, 조사를 해야죠, 경찰서.
음. 그거 셀카봉 혹시 경찰 측에서 증거로 가져갔나요?
아니, 아니요. 아예 그냥 증거 자체가 저기 그 저기 누구야 김영준 씨가 그 예수비전교회 사모님한테 전달했다고 들었는데 저기 그 엔씨비씨 대표님 눈으로 봤는데 영상에는 안 남겨 있어요.
음. 아하, 그럼 아, 본인이 그 사모님에 갖다, 사모님께 갖다 드렸대요?
그러니까 사모님한테 갖다 드린 거를 아무도 이제 얘기는 안 하는데 엔비씨 티비 대표님이 봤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러시군요. 이제 앞으로는, 네네.
그래서 거짓말 말하는 거죠.
음, 이제 앞으로는 어떤 각오로 그, 그 현장에서 또 임하실 생각이신가요?
당연히 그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경찰한테 계속 물어보고, 이제 그 폭행했던 장면하고 뭐 성추행 현장 이런 거를 차례대로 계속 영상을 올릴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예, 계속 하나씩 올릴 거예요.
아. 네, 아, 너무 수고해 주십니다. 제가 지금 안 그래도 이제 해당 그 앞에서 목소리 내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해야 될 거를 대신해 주고 계다고 느끼기도 하고 같은 일이지만 또 이제 또 입장이 또 다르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교회 일에 좀 더 너무 바쁘다 보니까 신경 쓰지 못하는 분들도 많은데 예, 이렇게 직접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해당 영상에 대해서 저도 보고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계속 저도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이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화를 드렸어요.
예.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뭐, 이 사람도 처벌 받아야죠. 예.
예, 그럼요. 아니, 했으면 했다고 미안하다고 얘기하면 끝날 것을.
예. 아, 봐주려고 그랬는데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완전, 예, 모분은 이렇게 윗물이 맑아야 아랫말도 맑고 그만 그 나물이 그 밥이라고 아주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예.
일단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이, 네, 해당 영상과 지금 이거 말씀드린 같이 통화한 내용들 같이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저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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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예.
들으신 바와 같이 해당 교회에서는 아무 사과도 아무 조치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잘 됐죠. 본인들이 했던 거에 대해서 영상의 증거는 있고 안 했다고 발뺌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오히려 더 그 민낯이 그리고 가르침이 또 자랑스럽게 얘기하시는 열매가 어떤 급인지 정확히 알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고 공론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보다 사람이 다칠 뻔했어요. 그런데 사과 한마디 못 받았어요. 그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한두 가지 일이 아닌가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떳떳하고 자랑스럽고 하는 일이 옳다고 착각하시는 저,
이 녀석 각오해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더라면 또는 재밌게 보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띵장 채널의 서포터즈가 되어주셔서 앞으로 채널 성장에 대해서 더욱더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방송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이 되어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띵바!